Entombed in my mind, can't seem to break away. Lost in time, thinking about better days.
네.
테크니컬 라이더스라는 톡방의 방장을 맡고 있고 열심히 타고 있는 네, 박근수라고 합니다. 덕스탠스 technical riding을 줄여서 덕크니컬이라고 하고요. 아무래도 적극적인 어깨 사용, 즉 이제 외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외경을 주고 torsion을 많이 이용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일반적인 winter 스타일에 비해서 deck의 움직임이 조금 더 짧고 빠르게 움직이고 좀 더 경쾌하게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또 저, 저만의 스타일, 각자만의 스타일을 네, 쉽게 가져가는 그런 riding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팝 스노우보드 협찬 라이더가 됐습니다. 나이트로 팬텀 플러스 binding 협찬 받아가지고 쓰고 있는데 생각보다 좋습니다. 바-, 반응성도 빠른 느낌이라서 지금 네, 아주 만족히 쓰고 있습니다. 요즘 겨울이 너무 짧아요. 점점 짧아지고 있고. 그래서 덕스탠스만의 장점인 자유로움, 짧은 겨울 좀 더 다양하게 오래 즐기기 위해서 덕스탠스를 타고 있는 거죠.